절세 미인 자야라는 기생을 만나 서로 열렬히 사랑하다가 영원히 맺지 못하고 죽어서 달이 환한 밤중에 길상사로 찾아갔다. 거기서 열렬한 그녀의 영혼을 만났다.
지나온 말들이 밥처럼 따뜻하다. 한마디 말이 한 그릇 밥이 될 때 마음의 살 씻으며 세상을 씻는다. 글자들이 숨쉬는 소리 핏속을 지날 때 글자들은 제 뼈를 녹여 마음의 단백질이 된다.
내 안에 우주가 있습니다. 이성에 내 안 우주에서 별들이 반짝입니다. 구름이라도 가리는 날이면 별들은 빛을 잃어버리고 달님도 숨죽이고 나를 다독입니다.
나도 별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? 애로워 쳐다보면 눈 맞추어 마음 비춰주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?